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루베리 농사를 할 때 보통 소비자라든지 또 직거래 할 때 저희가 택배를 이제 많이 하는데, 택배할 때 좋은 블루베리 품종 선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블루베리는 직거래를 좀 하는 작물이잖아요.
네네.
이게 공판장에 나가는 거랑 직거래 하는 거랑 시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직거래를 많이 해야 그만큼 농가에서도 소득이 많이 창출이 되는데, 그러면 뭐 아무 블루베리나 직거래 하면 된다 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크기도 중요하죠. 크기, 또 단단함, 택배를 보내게 되면 이렇게 물러서 큰 거 같은 경우는 한두 개만 이제 터지게 되더라도 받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밑에 이제 물이 생기거나 이러면 전체가 그냥 다 이렇게 막 터져 보입니다. 사실상 씻어서 내면은 뭐 한두 개 터졌는데도 이제 그래 보이기 때문에 한두 개도 터지면 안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단단함, 그 터지지 않는, 택배를 가도 받았을 때 그 단단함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품종, 또 맛도 물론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되겠죠.
당도.
네.
자, 그러면은 지금 키우시는 게 15가지?
네, 저희 농장에서 품종 한 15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택배에 제일 적합한 품종이라고 한다면 지금 전지하고 있는 요 드래퍼 품종이, 네,
예. 예. 드래퍼, 신품종.
뭐 신품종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습니다.
이제는, 그죠? 이제는 그죠?
네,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요 품종 같은 경우는 특허, 아니 특허가 아니라 이게 등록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삽목을 해서 막 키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제 정식 그 판매 등록한 업체에서 사온 건데요. 그래서 저희 농장에도 그렇게 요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 품종 자체가 뭐 일단은 택배에는 제일 적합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단함,
요게 이제 과피가 단단하고, 크고, 단단하고, 당도도, 괜찮고, 여기 첫 번째.
크고 단단하고, 네, 맛도 괜찮고, 네, 맛은 이거보다 좋은 품종도 훨씬 많지만은 그래도 이만큼 단단함과 크기를 가지고 있는 품종이 흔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뭐 추천해 줄 건, 키우면서 15가지 중에.
15가지 택배 보내기 네, 그것도 맹 리버티라는 품종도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드래퍼는 한 중생종. 요 바로 밑에 보시면 얘가 리버티라는 품종인데요. 얘도 이제 약간 만생들, 리버티는 만생종. 그래서 얘 따고 나면은 이제 얘를 따는데, 리버티 같은 경우는 크기 크고요. 단단함 드래퍼보다는 조금 떨어집니다. 뭐 그걸 수치로 따지자면 얘가 5라면 리버티는 한 3.8, 4주기에는 약간 애매하고 한 3.8. 그렇다고 뭐 택배에서 뭐 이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택배 보냈을 때 뭐 문제가 생긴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리고 맛은 또 얘를 5를 만점으로 봤을 때 얘를 3.8이라고 한다면 리버티는 맛이 5. 뭐 약간 조금의 차이는 있는데, 그래서 뭐 일단은 택배 거래에서 제일 무난하고 저희 농장에서의 주력은 드래퍼와 리버티.
한 가지 더 가지 뭐 추천해 준다면 혹시 뭐 키우지 않는 거라도 혹은 뭐 들었는 거라도 얘기를 뭐 할 수가 있는가요?
요거는 너무 농장마다 호불호가 갈리는 품종이라 가지고요. 제가 얘 같은 경우는 휴런입니다. 휴런이라는 품종인데, 동해 뭐 다른 이제 농장에서는 동해에 너무 약하다, 겨울에 이제 좀 추운 지방에서는 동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수확이 되지 않는다, 꽃눈이 맺히지 않는다, 이런 게 좀 나온 품종인데요. 일단 저희 농장에서는 뭐 지금 몇 년간 4년간 이제 수확을 해봤는데, 그렇게 실제 해보니까 뭐 딴 농장에 비해서는 수확도 괜찮고요. 단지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열매를 따면은 열매 그 끝에 꽃잎이 원래 이제 열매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떨어진다는 그 점 하나.
그렇죠. 약간 속이 좀 박혀있다는 느낌이지.
네, 그 점 하나가 단점이라면 단점이고요. 맛은 개인적으로는 얘가
원픽?
원피라고 생각합니다. 맛, 당도를 떠나서 약간 향, 풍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얘가 약간 블루베리 특성에 약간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게 요 휴런이라는 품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거는 조생종.
얘도 뭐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중세?
실제로 해보니까 조생종이라고 해서 저희 식재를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실제 저희 농장에서 나는 조생종보다는 조금 늦습니다. 한 7월 초 정도에 수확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혹시 택배를 할 때 뭐 다른 뭐 일반 농가에서처럼 택배 포장을 뭐 어떻게 한다든지 안에 뭐 흡습지를 깐다든지 여러 가지 뭐 그런 방법이 따로 있는가요 혹시?
아니요, 저희는 그냥 단단한 품종 같은 경우는 뭐 깔고 뭐 하고 할 필요 없습니다. 바로 그냥 용기에 담아서 500g 용기에 500g씩 탁탁탁 담아서 뭐, 네, 보냅니다.
음. 종이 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도 크게
네, 없다.
100%?
작년 같은 경우는 네, 컴플레인을 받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처음에는 이제 몰랐을 때, 그러니까 처음에 직거래를 시작한 지 뭐 2, 3년 차에는 약간의 몇 분 정도 이렇게 와서 아, 이게 뭐 씻어 보냈나요? 뭐 요런 거.
아, 씻어 보냈나?
네. 그런 문제는 이제 그 단단함의 문제가 아니라 그 열매 자체 보내기 이제 택배 포장하기 전에, 특히 이게 6월 달에 가다 보니 덥잖아요. 포장하기 전에 온도가 너무 낮으면은 얘가 나와서 이제 해서 그 택배 그 차, 더운 차 안에서 하룻밤을 보내면 이제 거기에서 습기가 생겨가지고 열매가 그냥 진짜 물에 씻은 듯 까맣게 뭐 이렇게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거를 또 제가 또 하고 나니까 아, 요거는 그렇게 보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저희의 보통 이제 수확해서 예냉이라고 하죠.
음, 음.
약간 열매를 약간 시원하게 만드는 과정을 한 17도, 18도, 17도 정도 선에서 맞춰서 얘를 전창고에서 가지고 나왔을 때 겉에 습기가 살짝 생겼다가 물기가 아니고 습기만 살짝 생겼다가 없어지는 정도, 그렇게 해서 저희가 보냅니다. 그 이상 온도를 낮추게 되면 12도 막 이렇게 해서 안에서 작업을 하면은 얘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습기가 생겨서 그게 물기까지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주의를 해서 보내니까 그 이후에는 또 그런 문제는 없었고요.
뭐 다른 뭐 문제점 뭐 혹은 뭐 다른 건 없었나요?
요런 품종에 대해서는 솔직히 뭐 없습니다. 뭐 내가 너무 무른 거, 너무 많이 익은 블루베리만 보내지 않는다면 네, 컴플레인은 단 한 건도, 작년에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뭐 택배를 보내면서 뭐 에피소드 같은 건 있었나요?
아, 저런 건 있었죠. 택배 작업을 하면서 이제 저도 이게 하고 또 가서 이제 송장 적고 막 이러다 보면 좀 바쁘거든.
네네.
시간이 이제 좀 촉박한데 그때 이제 막 하다가 이제 붙여넣기, 이제 주소를 붙여넣기 하다가 이제 보냈던 분한테 한 두 번 보낸 적도 있죠.
음, 음,
그래갖고 근데 다 이제 그분이 이제 또 그 주변에 또 아는 지인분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그 상품을 이제 하여튼 잘 해결했죠. 그냥 저는 그냥 드셔라.
음,
제가 실수한 거니까 그냥 드시라고 했는데, 그분이 이제 그 주변 사람들한테 그거를 이제 뭐 1kg, 2kg씩 요래 팔아가지고 다 해가지고 돈을 다시 저한테 보내주시더라고요.
음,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음. 그렇죠. 그런 고객이면 진짜 충성 고객이죠.
네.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다음에 시킨다 그러면은 신경을 더 쓰죠.
음,
드실 거 좀 이렇게 더 넣어 보내드리고, 또 뭐 저희가 산딸기도 얘가 나올 때 같이 나오니까 그런 것도 좀 맛보시라고 같이 넣어드리고 그러고 있죠.
음, 음. 아, 산딸기도 하세요?
네네, 산딸기도 같이 넣어드리고.
아, 산딸기 몇 평 정도 하시는데요?
산딸기는 뭐 많이 하진 않습니다. 얘가 수확 시기가 산딸기가 조금 빠르지만 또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네, 사람이 <laughs> 힘들어서 이게 산딸기는 한 500평 정도 하고 있습니다.
500평.
네.
네네. 자, 지금까지 이제 택배에 이제 우리가 무슨 농산물을 보내다 보면은 이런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오거나 혹은 이렇게 이제 터지거나 그리고 이제 물이 새어나서 이제 그런 문제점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 블루베리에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좋은 이제 블루베리 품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블루베리를 키우는 분이시라든지 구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품종을 농가에 이제 물어보고, 아, 이런 품종 있으시면 요걸로 해서 주시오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더욱더 구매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그나마 또 저희가 또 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저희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니까 농사짓는데 큰 힘이 되니까 저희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니까.